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선 오늘 첫눈 오네요.
네.
합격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자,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.
동북고등학교 정동주입니다.
자, 어디 무슨 과 합격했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.
삼육대 건축학과랑 수원대 건축학과 계열 네, 합격했어요.
건축과 계열. 학원은 언제부터 다니기 시작하셨나요?
저 1월 초부터 다녔어요.
그래요. 힘들지 않았어요?
힘들었어요.
가장 만족스러운 수업은 어떤 수업이었어요? 본인이 생각했을 때 넘버원.
고교수학. 그냥 모든 걸 다 줄 수 있어요. 빠른 시간 내에.
문화상품권 타본 적 있으신가요?
네.
학원 다닌 걸 후회한 적 있나요?
네.
솔직하게. 언제 후회했었어요?
초반에랑 거의 끝날 무렵?
학원을 다녔을 때 슬럼프 있었죠?
네.
슬럼프는 어떻게 극복하셨나요?
그냥 어거지로 그냥 계속 다녔어요, 학원을.
적성 공부하면서 내신 공부 진짜 중요하나요?
아니요.
왜 중요하지 않아요?
그냥 적성 한 걸로 보면 돼요.
EBS만 공부하면 적성 합격할 수 있을까요?
못해요.
왜 못해요?
제 친구가 그랬어요.
<laughs> 한 10개월 다니면서 가장 후회되는 순간은 언젠가요?
네.
학원을 다니면서.
여기 발을 디뎠을 때.
<laughs> 적성을 시작했을 때?
<laughs> 네. 동네 학원이랑 너무 다르게 돌아가가지고 시스템이.
아, 어떤 게 다른가요, 시스템?
일단 수업 시간도 길고요. 계속하고 맨날 맨날 수업이 있고 그러니까 힘들어요.
적성 공부를 시작하는 후배들한테 조언해 줄 거 있어요?
네. 그냥 일찍부터 그냥 열심히만 하면 돼요.
진짜 돼요?
네.
책임질 수 있어요?
네.
그러니까 학원만 열심히 다니면 되는 건가요?
학원에서 한 평균 6시간 정도 있으면 돼요. 뭘 하든.
다시 적성 공부하실 생각은 없어요?
없어요.
<laughs> 없어요.
난 좀 만족해요.